나 근데 나 진짜 대단한 게 렌즈를 진짜 맨날 끼잖아.
가끔?
아, 나는 근데 그게 너무 힘들었어.
응.
난 그거 했어도 이렇게 안 좋아졌을 것 같아.
렌즈 끼기 힘들지.
진짜 나는
그래서 안경 끼면서 안무 연습하잖아. 안경 좀 <laughs>
어, 근데 안경 끼고 활동하는 건 너무 힘들어, 나도 진짜.
너무 힘들어, 진짜.
안 보이는 거 가끔 좋아.
응, 나 뭔지 알아.
그치? 약간 뭔가 모자이크 모드가.
근데 안경이나 렌즈 안 끼면 전신이 안 차려질 때 진짜 많지 않아?
나 기분이 안 좋다니까? <laughs> 나 심할 때 기분이 안 좋아. 끼기 전까지.
나 안경 나른해.
어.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.
나도 좀 그런 것 같아.
그치?
안경 쓰면 사람들이 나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보기에 안, 뭔가 어
어, 예민해지는 것 좀 있고, 맞아, 보기에. 인상 찌푸리고 있고.
아, 아.
그래서 오해받은 적 좀 있었어. 나는 기분 괜찮은데 이렇게
나는 진짜 많았어, 오해받은 적.
그리고 이렇게
찌푸리고
어.
하지 않아?
있으니까.
이렇게 하니까 더 그러잖아. 이렇게.
그래서 나 옛날에는 우리 엄마랑도 진짜 오해 많이 쌓였었고, 친구랑도 오해 많이 쌓였어.
음.
왜 봤는데 아는 척을 안 하냐. 나 보고 그냥 지나친 거 아니냐.
아, 그거 알아.
그래서 무시했다.
아, 나 선배들 있는 자리 진짜 너무 무서워.
이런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, 학생 때부터.
아니 선배분들 계시면 어쨌든 내가 눈이 안 보이니까 누군지도 모르겠고 스태프분일 수도 있고 거기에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혹시나 인사 안 했다고 말이 나올까 봐.
맞아.
음.
그리고 또 안경 끼면 못 알아보는.
단점 아니야?
아니, 나 얼마 전에 회사 엘리베이터에서 영현 오빠를 만났는데 처음엔 나한테 안녕하세요를 하시는 거야.
도수가 나빠서. 음.
그래서 말 안 하고 있었지. 근데 갑자기 5초 있다가 아, 안녕 이러면서 <laughs> 그래서 아, 알아본 거에 감동했어.
나도 얼마 전에 안무 연습실에 있었는데 안경 쓰고 마스크 쓰고 있었다?
스태프인 줄 알았대.
이렇게 근데 희수 언니가 들어오면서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언니 저예요.
아, 웃겨.
아, 짱이다.
아, 그래, 진짜 그런 날일까?
맞아. 눈이 너무 나쁘면
맞아.
근데 진짜 신기한 거 안경 쓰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원스는 알아볼 때 있다.
그렇지.
그렇다고 합니다.
나 옛날에 지효가 안경 꼈던 모습이 기억이 안 나 이제.
우리 진짜. 아, 이제 곧 12시.
아, 진짜 숙소에 아직도 그 안경 있어.
아 진짜? 연습생 땐 기억나는데.
여러분, 마무리해봅시다.
알겠어요.
끝.